겨울철은 취약계층에게는 더 힘들고 가혹한 시간입니다. 겨울철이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에 대한 응급구조 활동이 급증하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안전지킴이 일일구 브리핑, 강원도 소방본부 손정원 소방교와 함께 이 내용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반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큰 역할 기대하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감사합니다.
자, 여러 가지로 위험한 시기인데 독거 어르신 응급구조 활동 얼마나 지금 되고 있습니까?
네, 최근 삼 년 동안 우리 도내에서 팔십 대 이상 일 인 가구의 안전 확인이나 신변 확보 요청에 의한 구급 이송 건수는 총 이백사십육 건이었습니다.
네.
출동의 대부분은 안전조치 후에 귀소를 하거나 간단한 병원 이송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해당 이송 건들을 이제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저희가 딱 그 구급대원들이 현장에서 명백하게 사망이라고 이제 추정할 수 있는, 어, 진행 경우가 총 서른 건, 전체 출동의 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다는 점이 참 안타까운 점입니다.
네. 네. 네.
더불어 안전조치를 위해 출동했으나 현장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어 심폐소생술을 진행한 경우도 여덟 건에 달했습니다. 관련한 구급 이송은 춘천이 마흔세 건으로 가장 많았고 강릉과 삼척이 각각 서른일곱 건과 서른한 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네.
겨울철 독거노인 구급 활동이 특히 안타까운 것은 독거노인과 관련한 이송 건수와 더불어 쓸쓸한 사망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네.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의 배경과 이유는 무엇이라고 분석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독거노인 구급 활동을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하는 것이 고령인구 비율입니다.
네.
만 육십오 세 이상을 고령인구로 분류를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통계청의 발표에 따르면 우리 도의 고령인구는 삼십사만 팔천오백팔십사 명으로 전남, 경북 등에 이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비율로 환산할 경우에는 강원도민 전체의 이십일 점 칠 퍼센트가 고령인구라는 통계인데요. 보다 그 비중이 조금 쉽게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네.
특히 팔십 대 이상 노령층 일 인 가구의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모든 상황에 대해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저희 상황실 안전확보 요청을 하시는 대다수의 신고를 통해 볼 때 자녀들이 경제활동의 이유 또는 새로운 가정을 꾸려서 외지로 나가 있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고령층이시다 보니 배우자와 사별한 후 홀로 지내는 노인 인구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도내 이러한 일 인 가구가 점점 늘고 있다는 점도 반드시 주목해야 할 점입니다.
네. 네.
특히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겨울은 젊은 청년들에게도 때로는 힘겨운 시간입니다. 특히 노령 인구는 추위에 굉장히 약한데요. 추위로 인해 각종 면역 체계가 무너지기도 하고 빙판길에 넘어지신 후에 관련한 합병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독거노인 어르신들의 일부 가정에서는 비용 문제로 마음 놓고 네, 난방을 할 수가 없어서 더욱 추운 겨울을 맞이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아이고. 네. 참 마음 아픈 이야기인데요. 그럼 강원도 소방본부 차원에서는 이 관련 사고를 막기 위해서 어떤 대책을 펴고 있습니까?
네. 네, 저희 강원도 소방본부는 일일구 안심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운영해오고 있는 사업인데요.
네.
인터넷을 통해 사전에 질병이나 복용 약물, 그리고 거주하신 계신, 거주하고 계신 곳의 위치적 특성 등에 대해 미리 등록해 두시는 겁니다. 인터넷에 일일구 안전신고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해당 정보를 등록해 두시면 저희 구급대원이 신고를 받자마자 관련 사항을 맞춤형으로 파악하며 출동할 수 있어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직접 등록이 어려우신 분들은 대리 등록도 가능하고요.
네.
인근 안전센터나 소방서를 방문해 주시면 저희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행정안전부의 공공 마이데이터 플랫폼과 연계해 보다 공격적으로 현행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더불어 의용소방대원이 직접 찾아가는 노인 돌봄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의용소방대원이 거주하는 인근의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가정 내 전기나 가스 사용 안전관리와 간단한 응급처치 방법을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고요. 화재 경보기 설치나 앞서 말씀드렸던 일일구 안심콜에 가입을 돕고 있습니다.
네.
네.
대리 등록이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분들이 대리 등록해드리면 더 좋을까요?
네. 가족분들이나 이웃분들께서 대리 등록을 많이 도와주신다면 네, 독거노인분들의 쓸쓸한 안타까운 사연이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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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웃들의 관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도민들께 끝으로 어떤 말씀 더 드리고 싶으십니까?
네, 겨울철 고독사로 인한 사망자가 이월에서 삼월쯤 발견된 경우가 최근 삼 년 동안 아홉 건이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노인이 됩니다. 사회 시스템과 이웃의 관심 속에서 외면받는 노인은 없어야 하기에 늘어난 고령층 일 인 이웃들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일일구 안심콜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강원소방도 더 이상 쓸쓸한 작별이 없도록 더욱 다방면의 강구책을 고안하겠습니다.
네. 일일구 안심콜 기억하고 많이 알려야겠네요. 손 반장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